Acau Youtube 구독. 자, 여러분들 모여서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모이게 된 거는 저희가 요새의 심장 끝난 다음에 미니게임을 하나 하려고 해요. 어떤 거냐면 마법사 전쟁입니다.
Yes,
우리 오늘 요새의 심장이 마법사가 추가가 됐는데요. 저희가 삼 대 삼 대 삼을 이뤄가지고 목숨이 한 개예요. 마법사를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다들 하나씩 꺼내주시고요.
네.
에너지 하나, Fire Arrow, Entangle, Chain Lightning 이렇게 하죠. 자, 여기 팀을 뽑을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한 분씩 팀을 바로 뽑아주시면 됩니다.
리타부터 야.
자, 참가 레드팀 참가 바로 해주시면 되고요.
네.
팀 나가기.
그 다음에 다 에도.
자, 순익님 파란팀, 블루팀입니다.
내가 한번 뽑아볼게.
자, 핑맨님 블루팀.
저도 한번 뽑아볼게.
자, 게리 레드팀.
아, 오지마!
내가 할 말이야.
자, 너구리. 자, 너구리 하얀팀입니다.
우리 마이크 뭐야? 너구리 마이크 나한테 흰색. 어, 뭐야?
자, 자, 너구리 마이크 안 썼고요.
하얀 팀 말로 하얀 팀.
자, 우리 만득이.
오케이. 간다. 파란
자, 만득이 블루팀 됐습니다.
슈퍼 마사 초이스.
드림팀,
빨간 팀.
빨간 팀으로 가야만.
아, 오지마, 오지마.
자, 이렇게 되면 밸런스가 맞았네요.
오라 해도 안 가, 멍청아.
와, 저쪽 저쪽 하얀 팀이 되게 강국이네요. 저쪽 하얀 팀은 팀 참가 안 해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는 레드팀 참가 들어가도록 할게요.
야,
게리도 들어오고요.
우리 너무
우리 팀도 없고 진짜 서럽다.
우리 너무 약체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팀끼리 각자 흩어져 주시기 바랍니다. 일 분 뒤 킬 타임입니다. 흩어지세요.
잠깐만요, 이거 근데 저희는
아, 오, 삼 분 뒤 킬 타임.
오케이.
저 이거 혹시 라이트닝 썼을 때 우리끼리 맞지 않나요?
라이트닝은 안 맞을 거예요.
블루팀 참가했다. 블루팀 참가했다 나갔다.
왜냐면 여러분들끼리는 서로 안 때려집니다.
하얀 팀은 맞을 수도 있어요. 하얀 팀.
아니, 아까 써봤는데 안 써졌어.
제가 안 하는 과학임. 과학.
게리야 따라오고 있어?
머사 에너지.
야, 이거 일단 뭔가 좋냐?
뭐라고요? 던져요!
광물캐, 광물캐, 광물캐.
야! 리타 떨어져 죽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이건 죽은 게 아닐까요?
자, 지금 게임 시작 아니기 때문에 빨리 아이템 챙겨서 오세요. 이따가는 떨어지면 죽어요.
광물 캐도 됩니까?
광물 캐면 안 돼요. 아이템 다른 거 사면 안 돼요.
광물 캐도요. 광물 캐서 이거 오차 해가지고 다.
제가 생각해봤는데요.
일로.
자, 이쪽 이쪽.
개야 개?
얘기해 얘기해.
너는 개야 개? 멍멍이야 멍멍이?
이쪽 아니다. 저쪽으로 가자.
일로 일로 일로.
리타님 그거 하지마 제발.
안녕.
안녕하세요.
야, 야, 여기 우리 튀어야 돼. 얘네들 너무 센 애들이야.
멍통이. 아, 나 맞았어, 아버님!
왜 맞고 난리야! 빨리 와!
여기 가만히 있어.
아직 시작 안 했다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리타님 비삼. 리타님 비삼.
가만히.
자, 잠시 뒤 일 분 뒤 킬 타임입니다, 여러분들. 자, 대기하십시오. 곧 있으면 킬 타임.
뜬 따신 모든 방귀들.
야, 다 와. 어딨어? 게리 어디야?
야, 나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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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게, 게리 또 어디 갔어? 오케이. 자, 여러분들 킬 타임! 게임 시작!
오케이, 스타트!
너는 다 죽었어.
야, 리타님, 우리는 그냥 살리는 게 제일이야. 쟤네들끼리 싸우라 해.
아버님 어딨어?
바보임? 쟤 죽일까요, 게리야? 게리야, 쟤 죽이자.
아, 저기로 중앙으로 넘어가자. 형님 저기
라이트닝 저희 한 번씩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근데 핑맨님 저기 버프 먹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버프 먹으러 가자.
버프 먹어, 형님.
우리가 이미 먹었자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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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얘들아, 이거 잘 맞춰야 돼, 이거 아시죠?
어떤 거요?
네.
이거랑 이거만 잘 맞춰도 돼.
야,
그리고 이거, 이것도 잘 맞춰, 오케이?
다 잘 맞춰야 되네. 뭔 소리야?
핑맨님 들어오면 제가 묶을게요.
아, 얘들아, 시작하자마자 내가 쏴 하면 이거 쏴.
네.
야, 우리도 쏴 하면 사 번 쏴. 같은 전략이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사 번 하면 사 번 쏴.
이거 이거 이거.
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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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무조건 죽어.
이거,
한 명 무조건 죽어.
야, 저기도 우리 말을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어허.
오.
야, 그거 말고 이거야, 게리야. 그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핑맨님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야, 가자, 가자. 이제 이제 슬슬 이동하자.
이거 이거.
우리 가자, 우리 가자, 우리 가자, 가자, 가자.
야, 야, 게리야, 옆에요, 옆에서, 옆에서 망 보자.
알겠어요.
오케이.
보이게 하지 마, 보이게 하지 마. 저쪽으로 가, 저쪽 기동. 저쪽 기동 가, 저쪽 기동.
가자. 너브라 일로, 너브라 일로, 너브라 일로, 너브라 일로, 너브라 일로, 너브라 일로, 너브라 일로.
야, 쟤네 버프 먹는다. 리타님 거기 있어요, 거기.
제가 버프 먹은 애들이야.
야, 파이어 우리 팀도 맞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얘들아.
Fireball?
어, 우리 팀도 맞아.
얘네들부터 일단 다 죽이자. 너브라 일로. 안녕 약체들.
안녕 약체들.
가자.
잘 가.
슈퍼 약체.
왜 나 가만히 놔둬?
죽였다.
슈퍼.
왜 근데 안 움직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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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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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얘기 좀 들어봐.
뭐,
오케이, 얘기해봐.
나 생각을 해봐. 우리 싸울 필요가 없고 악어 먼저 공격한 다음에 우리 그 다음에 남은 다음에 하는 게 어떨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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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같이 하면 다섯 명이거든?
만들기 죽여, 만들기 죽여.
악어 위치를 팔면은 살려줘.
가자 가자.
우리 팀이 우리 팀.
멍똥이.
그래 그래.
난 왜 죽여?
말 못하 말 못하는 만들기는 죽어야 돼.
차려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팀 나가기, 팀 나가기.
팀 나가기 빨리 빨리 팀 버려 팀 버려 팀 버려 빨리.
봐, 봐, 봐. 만들기 만들기도 우리 팀이야.
뭘 팀 나가면 안 되지 당연히. 그건 반칙이야 얘들아.
그럼 만들기 죽여.
만들기 우리 팀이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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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한 명뿐이야.
만들기 우리 팀이야.
안돼, 안 받아줘. 만들기 안 받아 돌아가.
만들기는 죽여.
얘들 어디 있어요?
팀으로 받아주지.
만들기 그쪽 손으로 빨리 만들기 목숨을 끊어요.
얘들 없는데 리타님?
만들기 죽일 수 없어.
핑맨. 어딨어요?
안 보여 왜? 만들기 떨어져요.
내가 지금
만들기
만들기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
만들기가 스스로 목숨을 끊어.
난 저 더러운 팀에 안 들어갈 거야!
우리 네 명 팀이다 가자.
핑맨 똥꼬.
네 얼굴 똥꼬.
리타님 입에서 하마 엉덩이 냄새 나.
핑맨 똥꼬.
Nice fireball 맞춰.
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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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다운 당했어 나. 와, 야 선빵 맞았냐? 우리 다 죽었냐? 리타님 잘 가.
나 죽었어.
야 우리 그냥 우리 그냥 마주쳤어. 개망했음. 야 핑맨 저기 혼자 살아남았다.
이겼어.
자 아직 핑맨 살아남았습니다.
피 혼자 도망갔었다고?
왜 레드팀이 아 레드팀이 탈락인가?
우리 팀 탈락했어.
아 승리했다는 줄.
와,
와!
뭐야 누가 먼저 죽은 거야? 누가 마지막에 죽은 거야?
야 너 얘 얘네 팀 한 명 살아있지 않냐 너구리?
안돼, 죽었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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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아 잠깐만 누가 먼저 죽고 마지막에 뜬 사람 전 머싸가 죽은 거 같은데?
내가 마지막에 죽은 거야?
자 먼저 죽었다고 뜬 사람이 진 거예요. 뭐야?
그럼 핑맨님이 졌어요.
잠깐만.
핑맨이 자살했어요.
아싸 우리 팀이 이겼다.
야 핑맨님 핑맨이가 죽었고 뭐야 저거?
럽샷이 럽샷 럽샷.
럽샷 떴어 럽샷.
자 어쨌든 판정은 먼저 죽은 사람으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하얀 팀.
자 한 번 더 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아이템 다들 가지고 계시나요?
네.
아.
자 이 차전을 준비하세요.
어떻게 버릴 수
네.
야, 난 버렸어.
자 각자 팀분들 다들 다시 모이시고
예.
네.
자 다시 일 분 뒤에 합니다. 자 아이템 다 모았어요?
또
갑시다.
자 머싸 어딨어?
캐리.
아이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준혁 뒤에 뒤에 뒤에.
반대로 가 반대로. 이쪽 아니야 이쪽 아니야.
아직 템을 다 안 꺼냈어요.
거기 사람 너무 많아, 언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따라와!
너브라 잠깐만 그거 먹으면 우리 사이가 벌어질 것 같아. 나이스.
어 지금 중력이가 보스구만.
아니 어 잠깐 나 보스야? 너브라 고마워. 나 네가 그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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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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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아, 뭐.
국민님 저희 공격적으로 가죠.
자 갑시다.
오, 순이님.
우리 내가 봤을 때 안전하게 해야 돼.
네.
여기에 있읍시다.
네.
준야 그거 먹으면 그거 먹으면 틀어질 것 같다 우리.
수인 말이 맞네. 우린 틀어진 사이였어.
아 우리 틀어졌다 우리 이제.
같이 가요.
게리야, 우리는 여기서 싸워야 돼. 애들 오면 이렇게.
좋아.
오케이? 다들 오- 다들 여기 있고, 다들 여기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세요.
네.
여기.
어서야 빨리 와.
한 명은 여기.
사실상 이 먹는 거는 그렇게 운동에 크게 좌지우지하지 않아요.
자, 한 명 여기. 한 명 여기. 자, 자, 리타님이 여기로 오세요.
떨어졌대요.
리타님 여기.
네.
자, 게리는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슈퍼 밀치기.
네오치기.
리탈 리탈.
자, 킬 타임 떴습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십시오.
오케이.
안물.
야, 야, 우리 누구 죽일래? 야, 너보라 네가 정해봐봐.
봐봐.
악어님, 리타님이 안물이래요. 시작한 거 안 물어봤대요.
아니 게리한테 한 거야.
어. 와, 야 죽이러 가자. 와, 리타님 무조건 죽이겠다. 와.
감히 우리 형에게?
리타 죽이지 마요.
와.
리타 죽이지 마.
형 던지라는 것 같은데.
목소리에다 비음 섞지 마!
가자! 가자!
갔다!
뭐 땅에.
자, 거기 딱 있어요.
머싸 안 와, 머싸 안 와.
리타님.
왜 그래? 머싸 잠수인데?
어, 어디가 임종호.
임종호랑 거기 리타님 거기 있어.
네.
와!
머싸 잠수, 머싸 잠수 친다 이거 친다 이거 친다.
저기 애들 있음.
오기만 해, 오기만 해.
지나갈 거야.
야, 리, 야, 게리야 거기 있으라고. 너 뭐해?
움직이지 말라고 악어님 말할 때까지.
갑시다. 슈퍼.
미안해 미안해.
아야 나 때렸어 저기 나쁜 사람들이야.
야, 투다치 이거 보여서 이거 절대 안 맞. 이거 절대 안 맞. 아, 맞아.
방금 맞았는데요?
순임 죽었는데?
뭐 어떻게 죽이니
왜
잠깐만, 잠깐만, 누가 왜 죽은 거야?
야, 야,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제가 밀었어.
가자.
제가 밀었어.
야, 비밀 우리 팀 할래 말래 죽을래 말래.
팀하자, 팀하자!
오케이,
만들기 죽여, 만들기 묶어. 만들기 묶어, 만들기 묶어. 만들기 묶어.
머싸 떨어졌다.
머싸 죽음?
만들기 죽여.
악어 보고 놀라서 떨어졌음.
비밀 만들기 묶어. 만들기 묶어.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여?
죽었다!
바보
죽어라!
뭐야, 쟤네 혼자 남음?
네.
리타님, 근데 그 전에 얘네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죽이자.
안 돼! 내 뒤를 부탁해!
와, 너무
자, 저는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타님.
야, 한 명 죽이고, 나, 내가 그래도 한 명 죽였어. 둘이 잘할 수 있지?
그 리타님 무서워요.
내가 왜 나갔냐면, 쟤네들이 다 죽는 바람에 그냥 다 끝날 것 같아가지고 나갔어요, 혼자.
똥거 똥거.
자, 하지만 두 명이 나머지 마무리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블이 살아있는 건가요?
누구누구 남았어요?
아버님한테 죽었어요, 아버님한테.
누구누구?
자, 이브이 쳐주세요. 죽은 사람 이브이 슬래시.
누구 살았는지 모르겠어.
자,
살아난 사람 없지 않아요?
아무도 안 살았는데.
다 죽었지 않아요, 아버님?
자, 다 죽었다 합니다. 제가 마무리를 제가 지었나 보군요.
네.
도대체 저희는 누구를 누구를 중계한 거죠?
뭐야, 내가 그러면 마지막에 너구리가 살아있었는데 내가 너구리 죽인겨?
네, 악어님 번개로 빵 하면서 저 죽고 악어님 제가 떨어뜨리고 끝난 거예요.
네.
아, 아파. 이것들아 때리지 마.
게리리타님! 내 말대로 하니까 이겼어, 우리가 다 살아서. 야, 죽은 다음에 내가 떨어진 거기 때문에 나도 산 거지. 게임이 끝난 거니까.
이거 한 팀이랑 한 팀이랑 전력전 붙으면 겁나 세네요.
와, 스윙이 썼네.
아니, 언니 인성 터졌어!
뭐 인성이 터져?
빵빵.
이거 언제 내?
자, 다시 모입시다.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판 갑니다.
Yes, sir.
자, 저한테 티피 해주세요, 리타님. 각자 팀 티피 하시고요. 이브이 푸시고요.
네. 나한테 와, 나한테.
좋아, 좋아, 좋아.
형님,
리타한테 티피해.
인성 터졌어.
형님 저희 작전이 뭐예요?
아니, 언니 인성
형님!
리타님 어딨어?
제대로 지시 좀 해요, 형님.
좋아.
스님
작전 A로 하면 아까 그 작전 그 위치로 여기 있다가 A A A A A A A A A A.
네.
야, 우리 야, 야 같은 거에 두 번 당하지.
어, 나 게임 모드 풀어야겠다. 게임 모드 푸시고요. 게임 모드 푸세요, 다들.
이브이도 푸세요.
야, 내가 계속 지켜봤는데 악어님이 계속 어부지리로 이긴단 말이야. 악어님
A B C D E F G.
여기 우리 구역이야. 안 나가.
뭐 얼지 없다. 안 되겠다.
아, 인동! 인동 어디 갔어?
자, 킬 타임입니다, 여러분들.
킬 타임이야. 쟤 먹자. 쟤 쌈 먹자.
야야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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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쟤네들 그냥 쟤네들끼리 싸우니까 좋다.
번개 맞췄어, 번개 맞췄어.
오케이.
야, 쟤네들끼리 싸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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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맞췄어, 맞췄어. 번개 맞췄어.
나이스! 다 쓸었다. 우리 팀 한 명도 안 죽고.
와, 완전 잘해 우리 팀.
자, 중계 이브이 치고 하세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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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Let's go, let's go.
악어 동공지진한다.
아버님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쟤네 뭐다, 뭐다, 뭐다. 뭐다, 뭐다.
에, 무서워.
아버님, 아버님!
어.
저희 작전명 B E W H Y로 가죠.
오케이.
야, 그럼 우리는 이게 유행이라며로 가자.
오케이. 아니야, 까마다마? 어, 아니야, 아니야.
십 분 눌러, 십 분 눌러. 뭐해, 뭐해.
눌렀어. 게리가 안 눌렀어, 아버님.
더블, 더블, 더블. 특수조, 특수조, 특수조.
오케이, 오케이. 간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중앙, 중앙, 중앙. 센터, 센터, 센터 싸움, 센터 싸움.
돌아, 돌아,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센 싸움, 센 싸움, 센 싸움.
투명을 하고 갑바를 입으면 보이지 않을까요?
센터, 센터.
아빠 벗었거든.
야, 센터 먹힌다. 센터 뭐야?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야, 나 죽어, 얘들아! 잠깐만!
야, 쌈 싸먹어, 진짜 쌈 싸먹어, 쌈
아니, 아니, 올라가. A, A 작전, A 작전, A 작전, A 작전.
A 작전, A 작전, A 작전. 다시 올라가.
파이어! 뚜루쿠마토! 뚜루쿠마토!
머싸야 들어가서 한 명 묶어봐. 잘라줄게.
애들 위에 있어.
위에 올라갔다.
야, 나 몰러가 오늘 떨어졌어! 살려줘!
아버님 죽었어요?
오케이, 임종호.
아니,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야야 천천히 쿨 타임 번개 쿨 타임 기다려. 번개 쿨 타임 우리 기다려 이겨.
야 우리 세, 번개 세 개라도 빵빵빵 하면 이기긴 하겠다.
오오오오.
번개 삼, 이, 일.
아버님 이거 이기면 진짜 아버님 레알 대박.
일단 죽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아버님.
아! 야 진짜 어떻게 안 되겠다. 와 피라도 있었으면 와.
야, 우리가 두 부족을 다 이겼어. 우리 죽은 사람 있나?
야 우리 다 죽었어.
와, 이거 완벽한 압승인데 형님.
야 쟤네 잘하는데? 장난 아니야.
동맹을 했어야 됐다니까.
우리 팀이 없었다.
야 이거 애초에 그냥 전면전 하는 게 더 나을지도.
와 순위 인성 아네.
야 이거 근데 꿀잼이다. 이거 나름 한 판만 더 할까 막판 더?
오케이.
네.
개꿀잼 개꿀잼. 자 다시 모, 다시 모이세요. 바로 바로 킬 타임 합니다.
네.
네 오케이. 야 일로와 일로와 우리 팀 일로와 우리 팀 일로와.
형님.
게리드 기자.
자.
보이는 거 아니야?
자 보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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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이 푸세요 리타님.
네.
보임 보임.
아, 나 이브이야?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킬 타임 십 초 전, 구 초 전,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시작!
사.
만들어 이브이 풀어 이브이.
너브라 잠깐만.
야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 돼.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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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쌈 싸먹자.
올 수 없을걸? 올 수 없을걸?
화이트 팀
야, 야. 준혁아 왼쪽 뚫어야 돼. 쌈 싸먹힌다.
내가 오케이 진짜 진짜. 아, 잠깐만.
못 뚫어, 못 뚫어, 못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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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야 나 물론 이거 썼다.
못 뚫어, 못 뚫어.
아니 아니 원거리 원거리 싸움.
보루토 보루토 나선한.
야야 오른쪽 뒤쪽으로 가서 뚫는다. 뒤쪽으로 가서 뚫는다. 핑해 핑해 핑해. 사다리 건너면 바로 죽을 때. 사다리 건너면 바로 죽을 때.
야 뭐야 가자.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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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돌격, 돌격.
돌격 돌격 돌격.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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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야야 땅으로 가자. 땅으로 가자. 빨리 동해 빨리 동해. 너브로.
Let's move, let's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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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우리 우리가 생각해보니까 두 나라랑 싸울 필요가 없어.
맞아 맞아 맞아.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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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갔다.
야 피맨 이제 악어 쌈 싸먹자. 이제 악어 쌈 싸먹으면 돼 우리.
악어 싸먹자, 악어 싸먹자.
야 우리 쥐야 빨리.
쌈 먹자, 쌈, 쌈, 쌈밥 먹자, 쌈밥.
악어 싸먹어, 악어 싸먹어.
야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야 핑맨 온다. 핑맨부터 죽이자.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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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오케이.
우리 적당히 싸울 때 저희 그냥 들어가죠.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핑맨 잡자 핑맨 잡자.
잡자.
우리 들어가지 마. 그냥 싸우자.
야 나 왜 피 안 달고 밀치기만 되냐? 나 맞는 거 맞아?
어, 어, 어,
잠깐만.
아!
가자 가자.
야, 나 저거 저 평타 데미지 맞나?
주인님 어딨어?
때려보셈. 저항 입으면 저 안 맞냐? 뭐야? 어, 맞다 맞다 맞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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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 뭐야, 맞아 맞아. 더럽게 아파 더럽게 아파.
아, 빙주인이 버리고 왔어.
박피맨 지원자 또 어디 갔어?
일라
야야야야, 저쪽 장군 죽었다. 장군 죽었다. 가자. 돌려가라. 야, 후퇴하라. 후퇴 후퇴 후퇴. 아파 아파.
아니 뒤에 뒤에.
야, 야, 야.
죽여, 악어 죽여, 악어 죽여, 악어 죽여.
뭐야?
오케이.
묶였어 묶였어 묶였어.
어, 어, 좋아. 야, 리타가 해냈다. 야, 야. 좋아.
개를 죽였다 개를 죽였다.
너구리 죽였다.
와, 나 죽었어. 머사피. 와, 야, 나 왜 이렇게 못했냐?
머사 잘해.
엄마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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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잘해. 야, 잠깐만, 머사가 제일 잘해 지금. 봐봐, 머사 팔 킬이야.
네,
아, 아, 악어님, 악어님 블루팀 나가게 한 다음에 레드팀 참가해봐요.
블루팀 나가기.
블루팀 나가게 한 다음에.
어? 뭐야?
맞았네. 음.
나 설마 저기 데미지를 아, 못 입혔던 거임?
못 입히고 못 안 맞은 거임.
아, 안 맞아.
아, 안 맞은 거임? 나 뭐야? 근데 나 피 달았잖아 방금.
아, 저기 프로 프로
이거는 인탱글이랑은
그러니까 흰 팀, 흰 팀한테 흰 팀한테는 적용이 됐고 전부 다 파란 팀.
그, 그 여기 와보실 분 여기.
야, 우리 우리 서로는 피 서로 못 때린 거임 나?
네.
네. 여기 여기 함정 있음 여기.
뭐야? 도대체 우리 무엇을 위해 한 거예요 여태까지?
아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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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봐봐요. 찬우 형 일로 와, 여기서 봐봐요.
미안 찬우야, 우리가 너 따라가다가 죽은 이유가 있어.
아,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봐봐요. 아버님 여기서 봐봐요.
어어어.
그러네, 여기 함정 있네.
어, 여기서 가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멀쩡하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만득이 어디 있는 거야? 너 이브이 이브이.
아, 이브이 여기 여기서 보면 멀쩡하잖아요.
아, 너 여거구나. 오케이.
여기서 보면 겁나 멀쩡해지잖아요.
봐봐요.
어.
그래가지고 열심히 뛰어갔단 말이에요.
아, 영어 영어 나 알고 있었던 거. 어, 맞아.
찬우 따라 찬우 따라 가다가 이렇게 함.
나도 여기서 떨어졌어.
예.
반대편 자리에서.
정확하게 수리님이랑 마득이 둘이 동시에
착시현상 이거.
동시에 같이 떨어짐.
개웃기네 진짜.
점프해서 가면
다 떨어져 준 거야?
아, 핑맨님은 자연스럽게 넘어가길래 어 뭐 없나 보다
어, 뭐야 이러면서 따라가자. 그래서 따라가.
야, 이번 미니게임에서는 하얀 팀이 그냥 압도적으로 우승을 했네요, 여러분들. 자, 킬수를 보니까 그냥 킬수로 따졌을 땐 그냥 압도적인 우승이지.
우와.
일, 이, 삼 등 다 먹었어. 나 일 킬 했어. 야, 리타가 우리 팀 캐리해줬는데 이 킬 했음 그나마. 리타가 사 등이야.
저 빵킬은 반성해야 되지 않을까요, 형님?
근데 나도 빵킬이야. 나, 나 애들 그냥 죽였짱.
게리야, 너 뭐했 또?
이거 빵킬인데?
아니야, 저 죽여서 이거 안 뜬 거예요. 진짜 죽였어요.
거짓말 치지 마. 어디서 거짓말을.
거짓말쟁이 양치기 소년이래요.
게리야, 못하는 것보다 못하는 것보다 거짓말이 더 나쁜 거야.
그건 맞아.
못하면 다음에 열심히 하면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방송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빵!
빠빵.